네, 마더텅 이백팔 쪽 이십 번 문제입니다. 자, 가는 대립 유전자 large R small r이 있는데 large R이 small r보다 우성이라네요. 그리고 상인지 성인지 안 알려줬어요. 자, 나는 상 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고 대립 유전자 종류 세 가지고 복대립이네요. 표현형 네 가지. 어? 유전자형이 세 가지, 그러니까 유전자 종류가 세 가지인데 표현형이 네 가지다? 그러면 두 개는 비기고 한 개는 뭐 우열이 갈리고 이거죠. 자, 이지, 이이 같대. 그럼 E가 G를 이김. 그리고 에프지, 에프에프 같으면 F가 G를 이김. 즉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가계도 좋고요. 어, 일, 이, 오, 육, 삼, 사, 칠, 팔 뭐 이거 정보 좋고 일, 이, 삼, 사 나 표현형이 모두 다르대요. 오, 일, 이, 삼, 사네. 네. 그리고 이, 육, 칠, 구, 이, 육, 칠, 구도 나 표현형이 다 다르고 삼과 팔은, 삼과 팔은 이형접합이다. 이런 걸 줬네요. 자, 그럼 일단은 음, 가부터 좀 해볼까요? 가부터 해야 힌트가 나올 것 같아. 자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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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자, 그럼 가는 일단 부모한테 없던 게 나온지 봐야 되는데 그런 거 없네. 그러면 일단 음흠, 이걸 봅시다. 가는 여병 남병이 성립하나요? 안 하죠. 이게 X 열성의 조건입니다. X 열성은 안 돼요, 얘는. 그리고 남병 여병 되나? 남병 여병은 알 수가 없네. 그럼 얘는 X 열성은 일단 안 되니까 성염색체 우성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X 우성으로. 자, 그러면 얘가 만약에 가정입니다. X고 병이 large R이, large R에 있다, 우성이다 라고 하면 얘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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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버립니다. 그리고 얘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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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버립니다. 그리고 구 번은 병에 안 걸렸으니까 어? 다 말이 되네요. 자, 그럼 이런 경우 small r 삼, 사, 칠, 팔 다 합친 게 몇이죠? 없고 두 개, 한 개, 한 개. 그럼 네 개네? 그럼 사분의 육도 되고. 잘 잡은 것 같은데? 네, 그러면 일, 이, 오, 육에 이제 large E가 여섯 개라는 걸 알아냈어요. 자, 그럼 이제 나에 대한 걸 밝혀내야 되는데 나병에 대한 유전자형을. 자, 일단은 이거부터 합시다. 얘 나의 표현형은 네 가지가 뭐가 있냐면 일단 이이랑 이지는 둘 다 E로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에프에프랑 에프지는 둘 다 F로 나오고 이제 이에프가 둘 다 나오면 이제 둘 다 발현되고 지지 이렇게 해서 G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얘네 다 더해서 large E가 여섯 개가 나오려면 일단 하나씩은 무조건 다 가져야 돼요.
Large E는 무조건 하나씩은 있어야겠죠? 그쵸? 막 세, 이게 한 명이 여섯 개 이렇게 갖지는 못할 거 아니에요? 그쵸? 이런 조건 때문에 안 될 거예요, 아마. 일, 이, 삼, 사 나 표현형 다 다르고요. 그다음 이, 육, 칠, 구 다 다르대요. 그쵸? 자, 그러면 이게 문제는 얘네를 어디, 어디다 배치해야 될지 이거예요. 지지를 특히 어디다 놔야 될지. 지금 지지가 올 만한 데가 없어요. 일 번, 이 번은 일단 지지 안 되고 이, 육, 칠, 구 할 때도 이, 육 일단 글렀죠? 칠, 구. <coughs> 그럼 지지가 여기 아니면 여기 와야 된다는 얘긴데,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, 자, 근데 삼과 팔은 이형 접합이랬으니까 아, 됐네. 자, 여기서는 일단 지지가 올 수 있는 데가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삼 번이 이형 접합이니까 지지는 동형 접합이죠. 그러니까 사 번에 지지가 오게 됩니다. 그러면 삼 번은 뭐가 오냐? 어, F 종류가 오겠네요. 왜냐면 지금 여기가 얘가 E랑 이에프를 결정할 거고 이쪽에서 F만 올 수 있는 에프에프나 에프지가 오겠네요. 근데 음, 이형 접합이니까 얘는 에프지밖에 안 되겠네. 됐죠? 그리고 팔 번도 이형 접합이랬으니까 얘는 에프지밖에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 칠 번, 구 번에서도 얘는 이 종류 다 가져왔으니까 여기서도 에프지, 지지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만약에 에프지면 얘가 지지여야 되고, 그럼 여기서 아이고 미안해요. 여기서 G가 와야 되고 요 G가 둘 중에 하나 더 와야 돼요. 그쵸? 네. 아니면 이건 이제 두 가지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삼 번, 팔 번이 안 됐고 나머지는 상관없구나. 자, 가정을 해야겠는데요. 자, 얘가 만약에 이제 여기서 에프지면 얘가 지지고, 그럼 얘가 이제 G를 받아서 줘야 되고, 그럼 둘 중 하나가 G를 줘야 되고, 근데 하나는 F를 무조건 가져야 되고. 자, 일 번, 이 번 중에 한 명이 이에프를 가져야겠죠. 이건 이제 누군지 중요치 않은 것 같은데 얘가 가지면 얘는 이지를 가져야 됩니다. 그럼 이거 여섯 개 못 만드는데요? 이를? 이렇게 해봤자, 최대로 해봤자 어, 안 되죠. 그쵸? 그래서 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밖에 못 만드니까 이거 가정은 틀렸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에프지를 구 번에, G, 지지를 칠 번에, 칠 지지, 칠 지지, 칠 번에 지지를 놓겠습니다. 그러면 이 친구는 일단은 이, 육, 칠, 구, 아까 이, 육, 칠, 구가 여기가 이에프.
아, 에프지죠. 이렇게 말하면 그럼 에프지고 여기가 F고, 그럼 F를 누구한테 받아야 되냐? 뭐 둘 중에 하나한테 받고 여기는 E 드리고 여기도 E 드리고 요러면 문제가 없겠네요. 그쵸? 자, 그러면 기역 가의 유전자는 상염색체가 아니라 X에 있었습니다. 칠 번 나 유전자형 동형접합 맞네요. 자, 구의 동생 얘네 사이죠. 가와 나 표현형이 팔과 같을 확률. 팔은 일단은 가병에 걸렸고요. 나는 어, F 찍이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해볼까요? 일단 병이 X 우성이었어요. 그래서 걸림, 걸림, 안 걸림, 안 걸림 이분의 일 됐고요. 그 다음에 에프지면 되니까, F면 되는 거니까 안 돼, 안 돼, 돼, 돼 이분의 일. 즉 사분의 일이 나옵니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